왜냐면은 그분이 편입을 해본 게 아니잖아요. 뭐 졸지에 제 한 학기 학점, 뭐 한 학기 등록금이 날아간 거죠. 안녕하세요. 여러분들의 편입 멘토 재주꾼입니다. 오늘은 어, 이제껏 제가 자세하게 다룬 적은 없지만 한 번쯤은 다뤄볼 만한 주제다 싶어서 가져와 봤어요. 학점은행제, 혹시 이거 들어본 적 있으신가요? 뭐 편입을 하시는 분들 중에선 학점은행제 이 제도를 못 들어보신 분들이 거의 없을 정도라 할 정도로 많이들 알고 계실 거예요. 아무래도 이제 편입이라는 그 시험을 보려고 한다면은 자격요건 필수잖아요. 근데 그 자격요건을 누구나 만들 수 있는 건 아니에요. 뭐 내가 고졸이다, 뭐 또는 전문대생이다 하는 경우엔 학사학위가 없어가지고 학사 편입 지원 못하죠. 음. 어, 저 같은 경우도 참고로 학점은행제 이 제도를 통해서 했던 사람이라서 누구보다 <laughs> 이게 얼마나 거슬리고 짜증나는 제도인지도 잘 알고 있어요. 그래서 한번 오늘 저랑 함께 제 이야기 펼쳐보는 시간 가지려고 하고 있어요. Then let's get it started! 저희 영상을 그동안 꾸준하게 봐주셨던 구독자분들이라면은 제가 전문대 출신이었다는 건 잘 알고 계실 거예요. 근데 갑자기 학점은행제라니 무슨 말이에요, 멘토님? 이런 분들도 계실 거예요. 정확히 말하면은 저는 전문대 출신도 맞고 학점은행제 출신도 맞아요. 그러니까 이 두 개가 같이 복합적으로 작용한 거죠. 저는 일단 전문대 삼 년제를 다녔었고요. 당시 이제 편입이란 제도도 몰랐을 때는 그냥 학교만 주구장창 다니다가 일 학년, 이 학년 마치고 나서야 삼 학년 되기 그 이전에 이제 이 제도를 알게 되었고 과감하게 자퇴를 해버렸죠. 자퇴 그냥 해버리고 그 학교 학점을 가져와서 학점은행제로서 인정받았던 케이스예요. 제 전적대에 대한 부분은 이제 명확하게 명시를 하게 되었네요. 일단 제가 학점은행제 이 제도를 하게 된 이유 먼저 말씀드릴게요. 뭐 저는 문과이기도 했지만 일단 일반 편입으로 하게 된다면은 굉장히 답이 없다는 것을 좀 빠르게 일찍 깨달았던 케이스예요. 그리고 또 삼 년제다 보니까 그 삼 년제를 졸업해야만 일반 편입이 가능하다고 하는 거예요. 아, 근데 아무리 생각해도 내가 학교를 다니면서 이거 같이 병행을 해가지고 삼 학년 끝나자마자 편입시험을 볼 거다? 일반 편입으로? 너무, 음, it doesn't make sense. 이게 말이 안 된다고 생각했어요. 뭐 그런데 제가 학사 편입으로 하려고 하다 보니까 또 자격 요건을 만들 수가 없더라고요. 아, 그래서 어떻게든 학사 편입을 하고 싶은데 어떻게 하면 좋을까? 많이 찾아봤죠, 저도. 지금 여러분들처럼요. 그렇게 찾게 된 제도가 바로 학점은행제였어요. 저로서 뭐 마지막 희망과도 같은 거였죠. 지금 생각해도 제가 어떻게 당시에 그런 판단을 내렸던 건지 참 신기해요. 왜냐면, 어, 돌이켜보면은 당시에 일반 편입으로 하겠다고 고집부렸던 분들이 많았단 말이죠. 그러다가 자기가 원했던 학교를 못 갔던 사람들이 너무 많았어가지고 이제 저는 그걸 봤기 때문에 누구보다도 이 학사 편입의 좀 장점을 잘 알고 있는 사람이죠.
근데 요즘 그 학점은제를 하시는 분들, 그 친구분들을 보면은 참 이것저것 많이 따지고 <laughs> 고민을 하고 하는 분들이 너무 많으시더라고요. 사실 저희 때는 막 그렇게까지 재면서 하는 분들은 없었거든요. 그냥 해야 되니까 이렇게 나랑 맞겠다는 사람 딱 집어가지고 그냥 하는 거였어요. 왜냐면 당장 시작을 해야지, 뭘 하든가 말든가 해야지 편입시험을 볼 수 있는 자격 요건이 주어질 거 아니에요. 그걸 뭐 미루고 미루고 미루다가 언제까지 미룰 거라는 거죠. 이거 참, 그쵸. 근데 어, 제가 간과를 했던 부분이 딱 하나가 있었어요. 그게 뭐였냐면은 바로 그 제 플래너 그분의 어떤 편입에 대한 이해도였던 거죠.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편입이란 제도가 뭔지는 그래도 뭐 이것저것만 찾아보면 알 수 있으니까 그건 아는데, 아무래도 그 편입 영어에 대한 이해도라든지 그리고 학교별로 어떤 그런 체감, 난이도 이런 것들을 아, 알 수가 없으신 거죠. 왜냐면은 그분이 편입을 해본 게 아니잖아요. 음, 해본 게 아니다 보니까 알 수가 없는 거야. 그래서 그냥 저로서는 음, 정보를 뭐 여쭤봐도 알 수가 없다 보니 그냥 그렇게 흘러 흘러간 거죠. 뭐 물론 학원에서도 이 정보를 충분히 얻을 수는 있어요. 하지만 편입이라는 것을 아직 처음 접해본 분들 같은 경우는 솔직히 말해서 모르잖아요. 그냥 막연하게 도전을 해야 되는 건데 어, 나를 어떻게 인도를 해줄 수 있는 분, 분께서 잘 모르신다면 아무래도 이제 그쵸. 뭐 그렇다 보니까 어, 이제 섣불리 도전 못 하시는 분들도 계신 것 같아요. 어, 제가 당시에 이 학년 때까지 취득했던 학점이 대략 팔십 학점 정도 넘었거든요. 진짜 학교생활 열심히 했던 거죠. 근데 문제가 <laughs> 학점 문제로 그 학점을 가져올 때 이십 학점 정도인가 탈락이 되었어요. 그러니까 절삭되었다고 표현을 하겠죠. What? 그 이유가 바로 전공 때문이었어요. 학점 문제로는 경영학과를 진행을 했었고, 제 전적 때 그 전문대에서는 이제 방송영상 미디어학과다 보니까 완전 두 학과가 다른 성격을 가지고 있었던 거죠. 근데 제가 이 학과에서 취득했던 학점을 가져오려고 하다 보니 이제 전공학점이 이게 안 맞다 보니까 탈락 현상이 발생했던 거예요. 뭐 졸지에 제 한 학기 학점, 뭐 한 학기 등록금이 날아간 거죠. 왜냐면 보통 한 학기에 한 이십 학점 정도까지 최저를 할 수 있다 보니까. 그래서 샥 해버린 거죠. 그래서 이런 해프닝이 여러분들께도 벌어질 수 있다는 점은 어느 정도 좀 인지를 해둔 상태에서 진행을 하셨으면 좋겠어요. 제가 당시에 온라인 수업을 두 학기 정도 진행을 했었고, 또 자격증도 하나 취득했어요. 그게 이제 바로 이거거든요. 뭐 보이시려나? 텔레마케팅 관리사라고요. 이것도 취득했어요. 음. 그리고, 어, 독학사, 독학사 시험도 봤어요. 어, 다 했네요. <laughs> 뭐 할 수 있는 것들은 다 했네요. 할 수 있는 것들은. 어, 당시에 그리고 온라인 수업은 제가 겹쳐서 진행을 했거든요. 그 겹친다는 게 무슨 말이냐면 일 학기랑 이 학기 수업을 겹쳐서, 그러니까 약간 좀 맞물려서 진행을 했던 거죠. 근데 그게 가능하다는 게 좀 신기했어요. 왜냐면 학교 같은 경우는 일 학기 다 맞춰야만 이제 몇, 뭐 이 개월 정도의 방학 휴가, 휴가, 아니, 휴가, 아니, 휴학이래.
방학 기간을 가지고 그 다음에 이제 이 학기를 진행하잖아요. 근데 이제 학점은행제 제도에서는 이게 겹치는 게 가능했다는 점, 이게 조금 저에게 시간을 절약할 수 있는 큰 어떤, 어, 방법이었던 것 같아요. 뭐 그리고 자격증 같은 경우는 아까 말했다시피 이제 텔레마케팅 이걸 했잖아요. 근데 어떤 분들은 이렇게 말을 해요. 뭐 편입에 내가 조금 더 도움이 되는, 앞으로의 인생에 도움이 되는 자격증을 하고 싶습니다라고 말하는 분들도 계세요. 근데 제가 조언 하나 드리겠습니다. 편입을 합격하고 나서 준비하세요. 그거는 일단 그 텔레마케팅 이거를 취득했던 이유는 학점을 많이 주니까, <laughs> 학점 많이 주는데 난이도가 또 쉬우니까 그냥 하자 이거였거든요. 독학사 같은 경우도 당시에 영어 과목 위주로 제가 신청을 했었고, 아무래도 편입영어로 공부하던 저였다 보니까 훨씬 쉬웠어요. 이런 식으로, 어, 일 년 동안, 대략 일 년 동안 편입영어 공부랑 또 학점은행제 이 학기 취득이랑 같이 병행을 하면서 한 시월쯤 마무리가 잘 되었고, 그렇게 이제 학점은행제 신청을 하고 이제 일월에 나중에 학위 신청을 또 했던 거였죠. 뭐 어차피 편입 지원 같은 경우는 그 학위수 예정 증명서로 지원이 가능하거든요. 그래서 내가 학위 신청을 당장 못했다고 해서 뭐 걱정할 건 없었어요. 뭐 저는 그리고 솔직히 말해서 학점은행제 이 제도가 뭐 어쩌고 저쩌고 뭐 한간 떠도는 소문들 이런 거 막 되게 무성하잖아요. 저는 그런 거 신경 안 썼어요, 사실. 뭐 그거 일일이 신경 쓸 시간도 없었을 뿐더러 당장 이 편입영어 공부하기 바빠 죽겠는데 뭐 그런 거 하나하나 일일이 따지는 것도 되게 바보 같은 행동이라 생각했어요. 오히려 저 같은 경우는 속전속결로다가 빨리 그냥 진행해버리고 편입 준비에 집중했다 보니까 또 이제 뭐 원하는 결과가 다 잘 나왔던 것 같아요. 보면은 이런 분들이 많이 계세요. 고민만 하다가 그 고민 속에 미로에 빠지는 거예요. 자신의 고민 속에 빠진다고요. 그러지 마세요, 좀 제발. 저의 학점은행제 학위 취득 그 수기에 대해서 어, 간단하게 썰을 풀어보았어요. 혹시 뭐 궁금한 사항들이 있다면은 아래 댓글로 뭐 댓글 남겨주시던가 제 카톡으로 또 이제 뭐 상담 요청을 해주시면은 제가 자세하게 또 설명을 드릴 거니까, 어, 여러분들도 앞으로 더 활기차게 열심히 공부해서 좋은 결과가 있기를 바라겠습니다. 그럼 오늘도 여러분들의 편입 멘토 재주꾼이었습니다. 안녕.